안녕하세요. 산채이야기입니다. 오늘도 삼종 한번 올려봅니다. 아유, 춥네요. 오늘은 까랑까랑한 삼반이고요. 삼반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이렇게, 아우 추워. 삼반문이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. 이렇게 삼반문이 잘 들어있습니다. 이것도요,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. 삼반 호처럼 이렇게 배골이 굽고 까랑까랑합니다. 일 번에 삼 반 두 촉이고요. 까랑까랑한 삼 반입니다. 전체적으로 삼 반 무늬는 다 잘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 번에 복륜이고요. 예쁜 복륜입니다. 이렇게 설백복륜으로, 음, 신화는 이렇게 세엽성으로 나오긴 했지만 또 옆에 신화 또 달려 있습니다. 음. 이렇게요. 신화 또 달려 있어요. 세 쪽입니다. 명색이 세 쪽. 그래서 이 폭이 지금 모촉은 엽성이 좋은데 신화들이 세엽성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어, 복륜 세 촉이고요. 이건 반물, 반물입니다. 이렇게 반물, 이렇게 반물 들어있고요. 여기도 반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두 촉에 한 입장, 그 삼 번의 반물이고요. 일 번에 삼 반, 까랑까랑한 삼 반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아유, 사진이 너무 안 나오네요. 삼 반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. 아우, 날씨가 지금 난초 물을 주고 나서 그런지 엄청 춥네요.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. 예, 두 촉에, 아, 잎 길이가 십육에 영 점 칠하고 영 점 육 나옵니다. 이거 삼 반 팔만 원입니다.
성깔이 좋아서 완전 플라스틱 같은 잎이라 아, 신화는 화려하게 잘 나올 걸로 지금 현재 소멸이 많이 됐지만 산반무늬 전체적으로 다 잘 들어있어서 신화는 화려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이게 일 번에 두 촉에 십육에 영 점 칠에서 육, 팔만 원이고요. 이 번에 복륜, 어, 모촉이 키가 십삼, 구, 신화는 사, 사 정도 나오고요. 신화 복륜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세 촉입니다. 이렇게 신화, 신화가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. 세 촉. 이것도 까랑까랑하니 복륜무늬 아주 좋습니다. 이거 세 촉. 잎 길이가 십삼, 제일 큰 게 십삼이고 두 번째 잎이 구 센티미터, 신화가 사 센티미터, 그 모촉은 영 점 육 정도 나오고요. 나머지들은 영 점 삼 정도. 그 신화는 아직, 신화는 제법 통통하게 올라오는데 아직 이제 잎폭은 모르겠고요. 한, 어, 신화 올라오는 거 봐서 이 폭은 꽤 괜찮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이거 복륜 세촉 오만 원이고요. 삼 번 반물, 이것도 반물, 아, 소반으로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럽니다. 이게 반물이 지금 입장마다 다 들어있고요. 방, 입장마다 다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두 쪽에 반이고, 어, 잎 길이가 십삼에서 십, 잎폭은 영 점 오입니다. 이거 오만 원이고요. 아, 일 번에 삼 반, 까랑까랑한 삼 반, 잎 길이가 십육에서 영 점 칠육 나옵니다. 팔만 원. 복륜, 어, 십삼에서 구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, 잎폭은 영 점 육에서 영 점 사삼 이렇게 나옵니다. 예, 오만 원이고요. 예, 반물도 잎폭이 두 촉이고요. 십삼에서 십, 잎폭은 영 점 오고요. 아, 오만 원입니다. 이렇게 삼 종 한번 올려봤고요. 아이고, 난초 물을 줘서 그런지 엄청 춥네요. 그리고 이제 완연한 봄이 돼서 이제 저기 매실꽃들도 만발하고 있네요. 우리 집에 아, 저기 천리향도 지금 꽃이 피고 있고 동백도 피고 있고 조금 좀 마당이 화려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아, 화단에 풀 좀 매다가 난초 물 주고 그러고 하루 시간을 보냈습니다. 감사합니다.